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경주리 구백 미터 제주의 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바깥쪽 사 번 새로운 태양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가장 안쪽 일 번 장전물결과 바깥쪽에서는 이 번 광명진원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사 위권의 바깥쪽 삼 번 얼룩동자, 그 뒷선에서는 오 번 금촌이 가장 외곽으로 달립니다. 선두 안쪽 사 번 새로운 태양 이번 경주 관심 마필입니다. 격차 일 마신차 먼저 달아나는 사 번 새로운 태양 경주 중반까지 앞서고 있고 바깥쪽 이 번 광명진원 참한 전개로 외곽에서 오 번 금촌과 안쪽에서는 삼 번 얼룩동자, 가장 인코스 일 번 장저물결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. 선두 사 번 새로운 태양, 바깥쪽 이 번 광명진원, 외곽으로 오 번 금촌과 뒷선에서는 삼 번 얼룩동자가 서서히 격차를 좁혀보고 있습니다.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종반 사 번 새로운 태양과 격차는 이 마신차 벌어졌고 이 위권 바깥쪽 이 번 광명진원, 안쪽 팀을 공략해주는 육 번 으뜸영웅과 바깥쪽 삼 번 얼룩동자 외곽에서 근소하게 삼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. 이 위권 혼잡 속 선두는 사 번 새로운 태양, 바깥쪽에서 위협해주는 육 번 으뜸영웅과 외곽 쪽 구 번 푸른 황제가 순식간에 역전을 허용합니다. 구 번, 육 번 두 마리 동반 접전 속 삼 위권에 칠 번, 삼 번 두 마리가 맞섭니다. 선두 안쪽 육 번 으뜸영웅, 육 번, 구 번, 칠 번, 육 번, 구 번, 칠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 두 마리의 경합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. 순식간에 빠르게 올라섰.